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긴급 제안한 분쟁 중지 협정 이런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미국이 지금까지 한일 수출 규제와 관련한 문제에 있어서는 중재하지 않겠다며 다소 거리를 두던 모습과는 상당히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합뉴스가 인용한 로이터에 따르면 협상기간 분쟁을 일단 멈추는 일종의 분쟁 중지 협정, Standstill Agreement에 합의할 것을 양측에 요구한 것입니다. 어느 한쪽 편을 들기 어렵다면서 당사자 간의 해결에 무게를 두었던 트럼프 행정부의 태도가 구체적인 중재카드를 제시하며 협상 테이블을 마련, 본격적인 역할론을 자임하고 나선 것으로 보여 주목되는 것입니다. 일본 측도 미국에서 일단 양국이 분쟁을 멈추라고 요구를 한 상황이 온다면 당장 한국 화이트리스트를 제외하는 문제를 앞두고 강행하기엔 부담이 되는 대목이죠. 미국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우선 양국이 분쟁을 중지하는 협정에 서명을 하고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협상을 하라는 것이죠. 지금과 같이 우선 무언가 터뜨리고 나면 너무 늦는 형국이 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그래서 자신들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양자 간에 너무 과열된 양상을 좀 멈추고 우선 협상하는 길을 터주겠다는 역할을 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입니다. 일종의 분쟁 중단 신사협정을 통해서 사태 악화를 방지하고 양측에게 판을 깔아줌으로써 외교적인 해결 공간을 마련해주는 역할로 나온 것입니다. 다소 양상은 달라도 현재 미중 무역 분쟁과 같이 바로 모든 것을 다 터뜨리기보다는 서서히 협상을 진행하며 만들어가는 형국으로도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현재 한국은 지소미아를 연장하지 않는 방안도 검토 중인데 북한은 연일 단거리 미사일 발사체를 동해상으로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심기를 적지 않게 자극하는 단계로 가고 있는 것인데 이 원인 중에 하나가 한미일 공조가 흔들리는 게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된 것입니다. 러시아가 한국 영공을 침범해 미국 국방장관이 직접 불쾌함을 표시한 데다가 심지어 미국 국방대에서는 핵무기를 한국과 일본이 공유해야 동북아 안보가 보장되지 않겠냐는 핵무장 공유론에 관한 보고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국 육 대 전자업계 연합에서는 아베 총리의 계획은 무모하다면서 미국의 경제적 손실을 토로하는 상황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종합적으로 미국에서도 잃어가는 게 구체화되자 이제 방치하면 안 된다는 입장으로 선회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미국은 더 이상은 안 되겠다며 중립적 색을 보이던 국무부의 폼페이오를 통해 한일 간의 직접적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이죠. 시기는 폼페이오 외무장관이 금주 에이알에프를 통해서 강경화 장관과 고노다로 외무상을 직접 만나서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미국의 움직임은 일각에서 팔월 이일 일본의 각의에서 한국 화이트리스트 제외를 예상하는 등 양측의 문제가 거의 마지막 레드라인에 와 있다고 판단을 하는 상황에 긴급하게 미국이 나설 수밖에 없었다는 추측이 제기된 것입니다. 미국은 현재 한국의 지소미아 협정과 문재인 대통령의 팔일오 광복절 경축 메시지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로이터는 보도하며 한층 더 양자 간의 문제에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이제는 거의 중재에 가까운 모습으로 개입할 수 있다는 의견이 다방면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사이에 한일 간에 벌어진 심각한 외교 상황이 미국으로 인해 잠시 협상의 시간으로 전환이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